이천이십일 년 CNBC Disruptor 오십 파괴적 혁신 기업 오십 개 발표. 리플, 로빈후드 포함 리플 엑스알피가 씨엔비씨가 매년 발행하는 오십 개 파괴적 혁신 기업 명단에 포함됐다. 또한 리플 고객이며 결제 서비스 업체인 플러터웨이브 플러터웨이브와 투자자가 주식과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로빈후드 라빈후드 앱도 포함돼 있다. 로빈후드는 올해 일 위이며 플러터웨이브는 이십일 위, 리플은 삼십팔 위다. 이천이십 년에는 로빈후드 사십육 위, 리플은 이십팔 위를 차지했었다. 이 목록은 세계적인 코로나십구 전염병에도 불구하고 지난 일 년 동안 첨단 기술 개발과 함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민간 기업들을 보여준다. 또한 리플 고객 플러터웨이브와 투자자가 주식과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라빈후드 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목록은 중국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유행병에도 불구하고 첨단 기술 개발과 함께 작년에 빠르게 성장한 민간 기업을 보여줍니다. 라빈후드는 월스트리트 프레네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플러터웨이브는 아프리카 기업의 성장을 돕는 부문에서 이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